안녕하세요. 이번 2020학년도에 여러분과 함께 과학 공부를 하게 될 방은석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 원격 학습 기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게 될 백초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 원격 학습 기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게 될 전학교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을 미래의 과학자라고 생각하고 박사님이라고 부를게요. 백 박사님, 네. 전 박사님, 네. 그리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몸을 흔드는 사람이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. 오늘은 1단원 과학자처럼 탐구해 볼까요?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탐구 문제를 정하고 가설을 세워볼까요? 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여러분은 이번 시간이 끝나면 가설 설정의 의미를 알 수 있고 궁금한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가설을 세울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, 먼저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을 한번 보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네.
빵 반죽을 만들려면 밀가루와 설탕이 필요하지요? 그런데 이건 뭐예요?
빵 반죽을 발효시키는 효모란다.
발효요? 김치나 요구르트처럼요?
맞아. 효모가 설탕을 분해하면서 기체를 만들기 때문에 빵 반죽이 부풀게 된단다. 이것을 발효라고 하지.
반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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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죽.
빵 반죽을 완성했으니 발효가 될 때까지 기다려보자.
저는 빵 반죽을 냉장고에 넣어서 신선하게 할래요. 시간이 흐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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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르고.
자, 이제 빵 반죽이 발효됐는지 확인해 볼까?
어? 아버지의 빵 반죽은 부풀었는데 제 빵 반죽은 왜 부풀지 않은 걸까요?
여러분, 영상을 잘 보았나요? 재영이는 아버지와 무엇을 했나요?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그래요. 전 박사님, 빵 반죽을 만들었습니다.
전 박사님의 말대로 빵 반죽을 만들었어요. 빵 반죽을 만들 때 뭐가 나오던가요? 밀가루도 나오고 설탕도 나왔고 효모도 나왔어요. 그것들을 어떻게 했죠? 네, 물에 섞어서 빵 반죽을 만들었어요. 그래요. 밀가루, 설탕, 효모를 물에 섞어서 빵 반죽을 만들었습니다. 아버지께서 빵 반죽이 부푼 까닭을 무엇이라고 설명하셨나요? 네, 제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그래요. 백 박사님. 효모가 빵 반죽 속에 설탕을 분해하면서 기체를 만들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. 네. 잘 기억하고 있군요, 백 박사님. 빵 반죽을 만들고 시간이 지난 뒤에 아버지와 재영이의 빵 반죽은 각각 어떻게 되었죠? 네, 재영이의 빵 반죽은 부풀지 않고 아버지의 빵 반죽만 부풀었어요. 그러니까 아버지의 빵 반죽만 발효되었습니다. 그래요. 재영이의 빵 반죽은 부풀지 않고 아버지의 빵 반죽만 부풀었죠. 그러니까 아버지의 빵 반죽만 발효가 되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. 여러분, 재영이가 빵 반죽을 만들면서 궁금하게 생각한 것이 무엇이었나요? 네, 선생님. 아버지의 빵 반죽만 부푼 것을 발견한 재영이가 왜 자신의 빵 반죽은 부풀지 않았는지 궁금해했어요. 그래요. 전 박사님. 아버지의 빵 반죽만 부푼 것을 발견했는데 왜 자신의 빵 반죽이 부풀지 않았는지 궁금해했죠, 재영이가. 그러면 재영이의 상황을 생각해 볼 때 효모가 발효하는데 필요한 조건이 무엇이고 그렇게 생각하는 까닭을 서로 이야기 나눠 볼래요? 한번 해보세요. 네. 전 박사님, 효모가 발효하는데 필요한 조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 재영이의 상황에서. 저는 온도가 어떤 역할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효모가 발효하는데 필요한 조건을 효모가 발효하려면 따뜻한 온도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
그러면 왜 그렇게 생각을 해요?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따뜻한 창가에 둔 빵 반죽은 부풀고 차가운 냉장고 안에 넣어둔 빵 반죽은 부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 아, 그렇게 생각하는군요. 아, 두 박사님이 나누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재영이의 상황에서는 효모가 발효하는 데 필요한 조건이 효모가 발효하려면 따뜻한 온도가 필요하다. 그 이유는 따뜻한 창가에 둔 빵 반죽은 부풀고 차가운 냉장고 안에 넣어둔 빵 반죽은 부풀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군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면 효모가 발효하는 조건을 고려해서 우리 가설을 한번 세워볼까요? 둘이 한번, 두 박사님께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볼래요? 그러면 효모가 발효되는 조건을 고려할 때 어떤 가설을 세우면 될까요? 백 박사님? 그러니까 효모가 차가운 곳보다 따뜻한 곳에서 더 잘 발효할 것이다 라는 가설입니다. 아이고. 아, 두 박사님의 의견이 효모는 차가운 곳보다 따뜻한 곳에서 더 잘 발효될 것이다 라는 가설로 기울어졌네요. 네, 맞아요. 그렇다면 여러분, 가설을 바르게 세웠는지 확인해 보려면 어떤 점을 생각해 봐야 할까요? 그건 제가 발표하겠습니다. 그래요. 전 박사님. 하! 탐구를 하여 알아보려는 내용이 분명하게 드러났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다음, 가설을 이해하기 쉽도록 간결하게 표현했는지 확인해요. 또 탐구를 하여 가설이 맞는지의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네. 아, 그래요. 전 박사님께서 명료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. 가설을 바르게 세웠는지 확인해 보려면 탐구를 하여 알아보려는 내용이 분명하게 드러났는지 확인하고 가설을 이해하기 쉽도록 간결하게 표현했는지 확인합니다. 탐구를 하여 가설이 맞는지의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지도 확인해야겠죠.
그렇다면 오늘 공부한 내용을 백 박사님께서 한번 정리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재영이가 빵 반죽을 만들면서 궁금하게 생각한 것이 무엇이었죠? 네, 재영이가 만든 빵 반죽만 발효되지 않은 까닭을 궁금해했어요. 그 다음에 효모가 발효하는데 필요한 조건이 무엇이었죠? 효모가 발효하려면 따뜻한 온도가 필요하네요. 왜 그렇게 생각을 했죠? 따뜻한 창가에 둔 빵 반죽은 부풀고 차가운 냉장고 안에 넣어둔 빵 반죽은 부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 그렇다면 효모가 발효하는 조건을 고려해서 가설을 세워보면 무엇이라고 할 수 있나요? 효모는 차가운 곳보다 따뜻한 곳에서 더 잘 발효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백 박사님께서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재영이가 궁금해한 것 말고도 효모가 발효하는데 필요한 조건이 무엇이 있고 그것을 고려해서 가설을 한번 세워보겠어요? 네, 선생님. 아까 효모가 발효하려면 많은 양의 설탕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양분이 많아야 효모가 더 활발하게 작용할 것 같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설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설탕을 많이 넣을수록 더 잘 발효할 것이다. 아, 그래요. 설탕의 양에 따라서 발효의 차이가 날 것 같다는 전 박사님의 이야기였어요. 백 박사님은 의견이 있으신가요? 네, 저도 마찬가지로 효모가 발효하려면 많은 양의 효모가 필요할 것 같아요. 효모가 많아야 기체를 많이 발생시킬 것 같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다른 가설은 효모를 적게 넣은 빵 반죽보다 효모를 많이 넣은 빵 반죽이 덜 잘 발효될 것이다 라는 가설입니다. 아, 그래요. 효모의 양에 따라 발효의 정도가 다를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워보았네요. 아, 두 박사님의 의견 모두 고맙습니다. 이번 시간에 우리가 탐구 문제를 정하고 가설을 세워볼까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
탐구할 문제를 정하고 탐구의 결과를 예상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했나요? 가설 설정이라고 했어요. 네, 두 박사님의 목소리가 참 크군요. 크고 정확하게 잘 대답해 주었어요. 네, 탐구할 문제를 정하고 탐구의 결과를 예상하는 것을 가설 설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재영이가 궁금해하는 것을 토대로 가설을 잘 세워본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는 1단원 과학자처럼 탐구해 볼까요의 두 번째 시간 실험을 계획해 볼까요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그럼 안녕. 네, 감사합니다.